2022년도 9월 5일 국민기업 관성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더리움 일봉입니다. 일봉 종가 맞추기 게임을 이 국민기업 관성에서 이번에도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더리움 흐름 뭐 전저점만 깨지지 않으면은요, 아직까지는 뭐 흐름이 괜찮습니다. USDT 이더리움 일봉 종가 끝자리 두 개 숫자, 여기 끝자리 소수점 이하죠. 자, 457회 차입니다. 457회. 9월 2일 날 이더리움 일봉 종가 맞추기 게임을 시작을 했는데요. 이날 끝자리 숫자가 4번하고 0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채굴이 몇 명 됐는지 여러분들한테 한번 잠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디지파이넥스에서 거래되고 있는 국민기업 관성이 발행한 K 다이아몬드 코인입니다. 자, 지금 현재 이때가 지금 7.47이었었는데요. 지금은 얼마까지 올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수급이 아주 굉장히 좋았습니다. 자, K 다이아몬드 코인에 대해서는 제가 잠시 후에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언급을 해 드릴 거고요. 지금 10달러가 목전입니다. 10달러가 바로 코앞에 있습니다. 자, 이더리움 종가 맞추기 이 국민기업 관성에서는 여러분들한테 채굴할 수 있는 기회, 자, 재미로 시작해야 됩니다. 매일 포스트 쓴다는 게 사실상 쉬운 건 아닙니다. 돈이 걸려져 있는 문제라고 해도 뭔가 재미가 있어야죠. 그래서 국민기업 관성에서는 지난 몇 년 동안 KS WORLD COIN 이번에 새롭게 프로젝트 이제 런칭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KS 월드 프로젝트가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자, KS 페이포인트로 보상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airdrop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KS 페이포인트, 자, 사용자, 이용자들 생태계 확장을 해준 사람들한테 금전적인 보상을 페이포인트로 해드리고 있죠. 자, 이런 행위를 저희는 벌써 5, 6년 동안 해오고 있다. 자, 이게 바로 비증권형 코인입니다. 증권형 코인은 이런 행위를 하지 않습니다. 자, 비트코인의 백서 정신을 이 국민기업 관성의 K다이아 KS 월드코인은 아주 성실하게 진행을 하고 있다. 프로젝트를 완성하고 있는 거죠. 자, 백서만 찍어서 코인을 발행한 그런 코인들은 전부 다 휴지 조각이 될 것이고 99% 상장 폐지가 된다. 자, 저희는 지난 몇 년 동안에 5, 6년 동안에 이렇게 생태계 확장을 위해서 완벽하게 준비한 이게 바로 정신적인 자산이다. 자, 여러분들도 지금 이 프로젝트에 누구든지 다 참여하실 수 있고요. 매일 무료 3주를 채굴할 수 있습니다. 자, 국민기업 관성에서 앞서 이야기한 것대로 지난 5, 6년 동안의 이런 생태계 확장을 위해서 재미삼아 시작을 해서 금전적으로 보상을 해줬던 그 코인이 지금 0.1원서부터 거래가 시작이 돼서요. 1원, 2원, 5원, 10원, 20원, 50원까지 상장 이전에 50원까지 개인적으로 거래가 됐던 코인입니다. 저희 카페 회원님들끼리 거래를 했었던 그게 지금 얼마에 거래되고 있냐, 거의 13,000원 가까이 지금 해외 거래소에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고요. 어제 6.3% 급등이 왔습니다. 6.3% 여기 보시면 나오죠. 6.3% 급등이 왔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기술적인 분석은 제가 잠시 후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도록 할 것이고요. 이 국민기업 관성에 찾아오시면 KS WORLD COIN 지금 무료 airdrop, 무료 채굴 매일 3주씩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국민기업 관성에서 지금 이 KS 월드코인이 K 다이아몬드 코인처럼 한 주에 1원, 2원, 10원씩 이렇게 거래되던 코인이 10,000원이 지금 넘어가서 13,000원만 간다 그래도 이거 어마어마하다. 국민기업 관성에서 시작하고 있는 이 채굴 현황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이 무료 런칭하는 방법은요, 여러분들한테 지금 이렇게 텍스트로 전부 다 공개가 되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은, 그리고 인생을 바꾸고 싶다 그러신 분은 이 국민기업 관성에 찾아오셔서 직접 여러분들이 다 읽어보십시오. 무료 채굴 포스트 기준입니다. 이 국민기업 관성은 지금 영업이익이 3억 1,600만 원이 나고 있는 진정한 비증권형 코인이다. 자, 이 국민기업 관성 여러분들한테도 누차 말씀드리죠. 영업이익금이 있어야 나중에 비증권형 코인이 이제 많이 생성이 되게 되면 그때 가서 정말로 이 시장에서 진정한 승자가 누구냐, 그 싸움은 결국은 영업이익에 달려있다. 자, 일반 회원 포스트 하루 3개씩 무조건 작성하시면 하루에 3주씩 무료 airdrop을 받을 수 있고요. 준회원은 배수 채굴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회비를 내신 분들, 말하자면 이제 국민기업 관성 KS 월드코인의 지분을 내고 이더리움처럼 채굴할 수 있는 배수를 채굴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국민기업 관성에서 457회차 채굴하는 그 현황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대부분 이제 사람 심리라는 건 맞든 안 맞든 그냥 높은 숫자를 쓰고 있습니다. 더리치님 한 주의 끝입니다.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태풍이 온다는데 조심들 하시고 9번, 8번 탈락됐습니다. 하나의 K다이아 코인 대박입니다. 이더리움 종가 맞추기 8번, 9번. 불꽃다발님 1억 원에 주당 1억 원짜리 K다이아 코인을 위해서 7번, 8번. 자, 그게 나의님 8번, 9번. 이번에는 다들 8번, 9번을 눌렀어요. 8번, 9번, 8번, 9번. 자, 그런데 여기 큰새님이 제가 이거 4번, 5번이 나왔는데 제가 이거를 깜빡하고 넘어갔네요. 자, 큰새님 당첨됐습니다. 자, 4번 4주입니다. 그 다음에 노비스님 4번, 그 다음에 짱구님 6번, 8번 탈락됐고요. 8번, 9번, 7번, 8번. 자, 3번, 5번 당첨 가자. 자, 푸른 하늘님 6번, 7번, 모래알님 7번, 8번. 자, 밝은비님이 4번, 8번 눌러가지고 4주 무료 채굴을 했습니다. 자, 해염님 4번, 5번 해서 지금 오늘 5명이 당첨이 됐습니다. 5명. 5명인가요? 4명인가요? 아무튼 여기 우리 밝은비님이 큰새님도 당첨되었는데요 라고 포스트를 적어줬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국민기업 관성에 오셔서 열심히, 이게 재미삼아 하는 거거든요. 이 포스트 쓰는 거 불과 뭐 2, 3분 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핸드폰으로 여러분들이 글을 쓰셔도 2, 3분 밖에 걸리지 않는다. 자, 이렇게 재미삼아 시작을 하는 겁니다. 재미삼아. 포스트 3개라는 게 매일 저희가 비트코인 종가 맞추기, 리플 종가 맞추기, 코스피 종가 맞추기, 그 다음에 K다이아몬드 일봉 끝자리 2개 숫자 맞추기. 자, 이렇게 시작을 하는 겁니다. 이게 재미삼아 시작을 하는 거잖아요. 자, 이렇게 포스트 하나 쓰면 하나 채굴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당첨됐으면 당첨됐다고 또 하나 포스트 쓰면 또 무료 채굴 또 한 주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포스트 하나는 여러분들의 일상생활, 내가 뭐 오늘 뭐 골프 치러 갔다 그러면 라운딩한 그런 풍경사진 같은 거 이렇게 올리면, 풍경사진이 좋으면 또 NFT로 또 당첨이 되면 제가 NFT로 또 5주, 1주, 3주씩 이렇게 매수를 합니다. 자, 국민기업 관성은 이 웹3 세상이 이제 눈에 완전하게 이제 열려져 있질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직까지 그거에 대한 피부로 느낄 수 있는 게 아직까지는 없는데요. MBC 방송국에서 다음 드라마가 웹3 영화가 나올 것 같아요. 그것은 제가 조금 이따가 여러분들한테 자세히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MBC 더 샌드박스와 메타버스 콘텐츠 만든다. 다음 동영상에 여러분들한테 자세히 이 이야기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미삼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재미가 있어야 돼요. 재미가 있어야 포스트를 쓰고 이러는 것도 재미가 있는 거지. 그래야 꾸준하게 이 참여를 하실 수 있는 겁니다. 자, 이 필리핀 사람들을 보십시오. 이 필리핀 사람들 하루 왼종일 이렇게 돈 벌기 위해서 전 국민의 50%가 넘는 사람들이 작년에 일을 하나도 안 한 겁니다. 일을 안 했으면 이게 나라꼴이 이게 올바로 돌아가겠습니까? 그냥 이 국민기업 관성에서는 포스트 비트코인 종가 맞추기, 이거 점심시간에 잠시 직장인들 포스트 하나 쓰는 거 절대 어렵지 않다. 자, 국민기업 관성에서 여러분들한테 돈을 나눠드리는, 재산을 벌 수 있는, 부를 축적할 수 있는 기회를 지금 이렇게 드리고 있는데, 사람들은 웹3 세상, 그 다음에 블록체인 세상, 자, 블록체인 세상에서 무슨 채굴을 저 따위로 하냐, 이렇게 무식하게, 그러니까 개돼지 소리를 듣는 겁니다. 자, 세상은 발빠른 사람, 그리고 미래에 대해서 빨리빨리 내다볼 수 있는 통찰력이 있는 사람만이 부를 먼저 거머쥐는 겁니다. 자, 이더리움 작업증명 방식에서 POW로 바뀐 거 여러분들 아시죠? 자, 아시는데 비트코인도 POW 증식 방식으로 변경을 해야 된다. 자, PoS 방식으로 바뀌어야 된다라는 얘기가 또 이제 스물스물스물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가? 이더리움이 뭐 환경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거 핑계대고 앉아서 PoS로 바뀌었잖아요. 이게 여러분들 우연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다 준비된 기획대로 가는 겁니다.
자, 비트코인마저 PoS 방식으로 변경이 될 것이다. 자, PoS 방식으로 변경이 되니까 지금 또 무슨 얘기가 슬슬슬 나옵니까? 이더리움, 너 저거 증권 같은데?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지분증명 방식으로 바꿨더니 이제 또 무슨 얘기가 나오냐? 야, 너 이거 SEC 미국에서 딱 봤을 때, 너 이더리움 여태까지는 너는 비증권형이야 라고 낙점을 했는데, 이제 스물스물 무슨 얘기가 나오고 있냐? 너 지분증명 방식으로 바뀌어? 그러면 이거 중앙화네? 탈중앙화가 아니라 소수의 사람들이 모여서 움직이는, 그러면 너 이거 잘하면 증권형 코인으로 너 찍힐 수가 있어. 이런 이야기가 지금 슬슬슬슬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참 세상사 참 묘하죠? 여러분들 이게 우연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비트코인이 이더리움처럼 PoS 방식으로 전환이 돼야 된다 라는 이야기가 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이야기는 뭡니까? 비트코인마저 증권형으로 만들어서 상장 폐지시켜버리는 이런 웃지 못할 엄청난 계략이 하나씩 하나씩 물밑에서 스물스물 그런 움직임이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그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거에 대해서 심각하게 고민을 여러분들은 해 보셔야 됩니다. 제 이야기 명심하십시오. 이 국민기업 관성에서는 여러분들한테 누차 이야기했습니다. 블랙록의 등장은 비트코인의 종말을 예고하고 사망선언을 하기 위한 수순이다. 저승사자가 문턱에서 어른거리고 있다. 블랙록의 등장, 비트코인의 종말론. 제가 또 한번 검색해 볼까요? 비트코인의 종말론 1편, 2편이 다 있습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의 종말 카운터 들어갔다라고 제가 이야기하잖아요. 여기 13일 전에 비트코인 이더리움의 종말 카운트 들어갔다. 그런데 지금 무슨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까? 이더리움 SEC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쟤는 증권이 아니야, 쟤는 상품이야 그랬는데 이제 이더리움 며칠 안 남았죠.
이더리움 PoS 방식이 이제 며칠 안 남았는데 벌써부터 스물스물스물 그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 세상은 특정 세력이 움직이는 겁니다. 저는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미 오래전서부터 가상암호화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비롯한 모든 가상암호화폐의 끝, 종말은 언제 오는가, 8개월 전에도 여러분들한테 거론했고요. 3개월 전에도 USDT의 모든 스테이블 코인은 사기다. 가상암호화폐 종말론 4편, 한 번쯤은 이런 생각도 염두에다가 둬라. 2주일 전에 블랙록의 등장은 비트코인의 종말을 예고하고 사망선언을 하기 위한 수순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분은 들어가서 보십시오. 자, 2022년도 9월 5일 지금 태풍이 바로 하루 목전에다가 두고 대한민국이 들썩들썩거리고 있는데요. 웬만하면 돌아다니지 마십시오. 지나가다가 간판이 떨어져서 아니면 지붕 자재가 날라와서 내 몸을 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다친 사람들 많아요. 여러분들 제 이야기 헛뜻 듣지 마시고 웬만하면 돌아다니지 마십시오. 피할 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국민기업 관성입니다.